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존슨이 이제 리메이크가 되었어요. 여기 그 기본 딱 머스탱 이 기본 스킨만 봐도 좀 색깔도 변하고 조금 변했는데, 일단은 존슨이란 캐릭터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게임 플레이 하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Come on, let's roll!
일단 이거는 그냥 뭐 게임 속에서 들어가서 그냥 전부 가시갑옷만 가는 템트리 가도록 어, 템트리 그렇게 갈 거고요. 아, 적팀에 이렇게 에이피가 많으면 좀 그런데, 아무튼 일단 존슨 자체라는 캐릭터를, 존슨이라는 캐릭터를 제가 굉장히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운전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고 그래서 잘 안 하는 편인데, 진짜 몇 시, 몇 시, 한 몇백, 한 진짜 몇백, 한 천판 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존슨이란 캐릭터를 천판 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이렇게 던지는 걸로 바뀌었어요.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던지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 꽂히는 지점에는 잠깐 동안 스턴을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방어, 어, 방어 데미지, 방어력 비례해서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방어력을 올리는 게 좋다고 하네요.
Autobots? Sounds familiar.
그리고 패시브 또한 방어력을, 방어력에 비례해서 오르기 때문에 극 방어력 올리는 그런 템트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for safe driving.
첫 번째 스킬은 날리는 거. 예전에는 이렇게 한 명을 때리는, 포탑도 때릴 수가 있는 그런 스킬이었는데
Hold tight, I'm stepping on the gas!
이제는 바뀌었어요. 이렇게 날리는 걸로. 두 번째 스킬은 미사일이 아니라 이렇게 지속적인 방패 데미지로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for safe driving.
바뀌었습니다. 오호! 일단 기선제압했고,
I love rushing at a lightning speed!
첫 번째 스킬을 선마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케이, 기선제압 두 번째.
Boom pow!
First blood!
와, 뭐야, 두 번째 스킬 데미지야? 이거 뭐가 이렇게 데미지가 세죠?
Hold tight, I'm stepping on the gas!
그리고 바로 가시갑옷.
Launch attack!
Hey youngster, need a ride?
서커스코 빠져야지.
Turtle resurrecting Has been slain.
마무리 좋아요. 마무리 좋아요. 오케이. 약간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궁극기는 그냥 운전은 똑같은데 이제 터졌을 때에 일단 집 한번 가서 봇 한번 찔러, 찔를까?
Autobots?
그 터지는 지역에 이제 슬로우와 잠깐의 스턴이 생긴다고 하는데
Launch attack!
이거 만약 봇에서 궁극기를 아, 저 큰일 났다.
Hey, youngster, need a ride?
오케이, 이거야! <laughs> 오케이.
Enemy has been slain.
이렇게 파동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음, 그 이렇게 궁극기가 어 범위 데미지, 범위 씨씨기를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Boom, pow!
아, 일단은 시작 좋네요. 일단 이거 먹자.
Request backup.
두 번째 스킬을 쓰면서 첫 번째 스킬과 뭐 평타가 가능합니다.
Sounds familiar.
이거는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A pair of powerful pliers is important to fix both cars and people.
레슬리 각 나왔다.
Hey, youngster.
자, 이렇게 궁극기를 찍고 첫 번째 스킬로 씨씨기 연계를 할 수가 있어서 맞추게, 궁극기를 맞추기만 하면 굉장히 긴 씨씨기를 넣을 수가 있고요.
Enemy has been slain.
그리고 또 슬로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첫 번째 스킬을 아주 끄트머리에 잘 맞춰야 합니다. 여기 동그란 범위에. 그래야 이제 씨씨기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Hey, youngster, need a ride?
날아가는 곳은, 곳은 이제 데미지만 입히고 씨씨기는 입히지 않아요. 스턴 같은 거를. 잠깐의 기절.
A pair of powerful pliers is important to fix both cars and people.
레슬리죠. 와, 이거는
Ally has been slain.
Autobots? Sounds familiar.
오케이.
Killing spree.
아, 이거 어쩔 수 없나?
Shut down.
약간 좀 아쉬운 점은 옛날에는 이제 방어력이 올랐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서 포탑 데미지 첫 번째 스킬이 굉장히 강력해서 포탑을 빨리 밀 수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점은 좀 사라졌고 어, 좀 한타 위주로 많이 바뀌었네요, 캐릭터가.
Hey, youngster,
Turtle resurrecting Soon.
데미지도 뭐 준수한 편이고요.
Request backup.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for safe driving.
An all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어우, 좋아요.
An enemy has been slain.
일단은 궁극기로 빠른 합류가 가, 가능하기 때문에 맵을 항상 잘 보고 어디서 싸우는지 보신 후에, 아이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거 왜 사? 올 가시가보. 아직 이 패시브가 터지지 않, 않아서 쉴드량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못 보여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Hey youngster, need a ride?
철벽도 효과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Hold tight, I'm stepping on the gas!
좋아.
Mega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enemy double kill.
아, 이걸 죽나? 아우, 존슨 나이스였다. 아무튼 맵을 잘 보고 어, 이제 어디로 이제 궁극기를 써야 할까 잘 파악하시는 게 존슨의 팁입니다.
Enemy triple kill.
저도 그렇게 존슨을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뭐 하는 수 없이 죽었고, 그래도 굉장히 게임 자체가 유리한 편이고,
Shut down. Request backup.
뭔가 top 쪽으로 가게 되면 top 쪽으로 한번, 아, 정글 주행은 좀 자신 없는데?
I love rushing at a lightning speed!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빨리 타! 오케이.
Boom, pow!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궁극기가 퍼져요.
Slain.
그리고 적팀에 존슨이 있다 싶을 때는 항상 사운드를 크게 트시고 존슨의 운전 소리가 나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A pair of powerful pliers is important to fix both cars and people. I love rushing at a lightning.
부릉부릉 소리가 나게 되면 오, 오 뺏길 뻔. 오, 좋아요.
An enemy has been slain.
야, 존슨 이거 굉장히 큰 버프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A pair of powerful pliers is important to fix both cars and people.
이게 어, 스턴도 그렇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Installment of vehicular missiles is a must for safe.
Shut Dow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좋아, 좋아, 좋아. 이 씨씨기가 굉장히 강력해졌달까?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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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n enemy has been slain.
여기선 빼야 된다. 아이, 게임 너무 쉽게 끝났는데, 일단 존슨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 존슨을, 어, 인장 같은 걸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Victory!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존슨? 어, 엠브이피나 뭐 이런 거 좀 깔끔하게 바뀌었네요. 이번 패치로. 어, 댐, 어, 딜도 많이 나오나, 많이 나오나봐. 어, 일 등이고. 저는 존슨을 인장은 일단 여기 극 물방. 물방을 올리게 되면 체력, 그 패시브 때문에 체력도 올라가는 편이고, 이렇게 물방을 가고요. 장비는 존슨은 그냥 대부분 에이디 카운터 치는 용으로 많이 쓰는데, 이렇게 가시갑옷만 다섯 개 가더라도 정말로 강력하고 정말로 탱킹한 영웅이 되는 존슨 템트리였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존슨이었고요. 진짜 한 천판 만에 게임했는데 존슨을, 어, 굉장히 좋게 변한 것 같아서 앞으로 존슨 유저들이 많아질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